정말로. 알았어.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 다 지금 수렴하고 있어요. 지금 일본부에서 다 적고 있어요. 여러분들의 의견 다 적고 있어. 걱정하지 마. 어, 지금 다 적고 있어. 제가 준비한 마지막 곡은 얘기를 자꾸 끊어. <laughs> 참 진짜 이거 누가 이거 우영이 때문에 이러는 거 아니야 이거 진짜? 누가 공연에 이렇게 어? 계속 이렇게 말을 끊으면서. 자, 제가 제가 어, 우영이와 같이 양구에 있었어요. 양구라고, 양구에서 이번에 양구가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저희 때문에 양구를 또 많이 많은 분들이 찾아주시고 <laughs> 알아주셔서 양구 이 노래 지금 들려드릴 노래를 군 휴가에서 양구로 복귀하면서 제가 썼는데 우리 매니저가 형 이거 좋아요 이래가지고 내게 된 곡인데 <laughs> 에피소드가 많아요. 왜냐면 정말 오랜 시간에 텀이 있었기 때문에 내가 다음에 전역하고 나서 여러분들께 어떤 모습으로 어떤 곡을 들려드리면 좋을 수 있을까를 너무나 너무나 오래 고민하다가 어, 이것은 노래가 아닙니다 라는 노래를 만들어서 냈었어요. 그러면 이게 노래가 아니면 대체 뭘까? 지금 보여드리겠습니다. This is not a song, nineteen twenty-nine.